기도하시겠습니다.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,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음에 참 감사드립니다. 또한 주일을 온전히 섬길 수 있도록 허락하신 시간들과 장소, 대면 예배든 비대면 예배이든 함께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참 감사드립니다. 주님, 지난 일주일 동안에도 저희는 저희 마음 안의 죄성과 싸워가며 하나님의 뜻과 말씀 따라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연약하고 부족하기에 저희의 뜻과 계획대로 생각하고 행동했던 저희들의 모습들이 있습니다. 이 시간 저희의 아버지 되어주신 주님 앞에 내어놓사오니 보혈의 피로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가 악한 죄의 자리에서 떠나 겸손하여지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그리고 또한 아버지를 오직 저희 삶의 주인 삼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아버지, 기도하옵기는 코로나로 인해 새롭게 변해져 버린 저희들의 일상 속에서 주께 예배하고 기도하며 말씀 보는 것들이 미뤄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어려운 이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주의 몸된 공동체인 평안교회를 올려드립니다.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공동체인 저희 평안교회 안에 성령님께서 함께하시어 어린 아이들부터 늘 푸른 애 그리고 EM에 이르기까지 온 세대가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 섬겨주는 귀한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. 그리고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과 평안교회 사역자님들을 위해 기도하옵기는 코로나로 예전과 동일하게 사역할 수 없는 상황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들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은혜로 형제 자매님들을 섬기며 예수를 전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, 교회 안에 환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. 아픈 자들의 마음을 헤아리며 주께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께서 아픈 환우들과 또 그들의 가정을 찾아가시어 위로하여 주시고 계속해서 예수를 찾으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이제 말씀 앞에 서려고 합니다. 강성림 목사님을 통해 선포되는 모든 말씀들이 우리의 한 귀로 듣고 다른 귀로 흘러버리는 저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며 말씀 안에 변화되어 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. 모든 것들을 주께 의탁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